아, 그때 우리 저 blind tasting 한번 했지 않습니까?
아, 그렇죠. 저도 참석했었죠.
네, 프랑스에서 국내 유통되고 있지 않은 샴페인들 저희가 받아가지고 tasting 할 때 같이 했었잖아요.
그쵸.
뭐 산미가 어떠니, 왜 그렇게 술을 잘하는 척을 합니까?
드라이하니, 많이.
나처럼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지.
어떤 분은 되게 비유적으로 표현하셨잖아요.
아, 그 사람은 그 뒤로 참석을 못했죠.
천사가 하늘에서 타락한 맛이라고 했나?
아, 이게 매체들이 사람 다 그러나.
어쨌든.
은유적이고 시적인 표현은 아는 사람들이 써야 멋있지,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쓰면 그냥 우습죠.
그래도 그런 소소한 재미도 있지 않았습니까?
근데 난 먹으면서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. 아, 이 샴페인은 뭐랑 먹으면 잘 어울리겠다. 어떤 음식이랑 페어링이 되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은 들었는데, 또 어떤 샴페인은 야, 이건 나라면 안 먹겠다.
네.
그런 맛들도 있었어요. 뭐 술도 결국에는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에 평가가 또 내려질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그 품종들도 있겠지만 또 반대로 알려지지 않은 그런 품종들도 괜찮은 종들이 많거든요.
네.